우리 강아지 보면서 제 머릿속은 도대체 어떻게 생겼을까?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지 않으셨어요? 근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아주 훨씬 더 많은 일이 벌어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무슨 비밀 초능력 같은 거요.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이거 진짜 매일 보실걸요? 그 응가나 쉬하기 전에 꼭 추는 그 작은 춤 있잖아요. 제자리에서 뱅글뱅글 도는 거요. 아니, 대체 왜 저러는 걸까요? 그냥 좀 이상한 버릇일까요? 예, 뭐 이런 걸 다 궁금해하나 싶으시죠? 근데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 행동이 너무 한결같아서 과학자들이 이걸 아주 진지하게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파헤쳐 볼까요? 우리 강아지들의 이상하고도 귀여운 이 화장실 습관 말이에요. 이게 사실 우리가 매일 보면서도 그냥 아, 또 저러네 하고 넘어가는 행동이잖아요. 강아지가 돌고 볼일 보고 끝 이렇게 생각하죠. 근데 만약에 그 뱅글뱅글 도는 게 아무 의미 없는 행동이 아니라면요? 어쩌면 그게 지구와 교감하는 정교한 춤이라면 어떨까요?
그래서 한 과학자 팀이 뭐랄까 위대한 강아지 배변 관찰이라고 이름 붙여도 될 만한 어마어마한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이게 뭐 그냥 주말에 잠깐 보고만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무려 2년 동안 진행된 연구입니다. 강아지 70마리, 품종은 37종이나 됐고요. 응가한 게 거의 2,000번, 쉬한 건 5,500번이 넘는 걸 일일이 다 기록했대요. 와, 정말 과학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지 않나요? 이렇게 모은 어마어마한 자료들을 가지고 분석을 시작했는데 처음엔 완전 엉망진창이었어요. 강아지들이 몸을 향하는 방향이 그냥 완전히 제멋대로인 것처럼 보였거든요. 아무런 규칙이 없었던 거죠. 거의 포기할 뻔한 바로 그 순간 한 가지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혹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힘이 작용하고 있는 건 아닐까?
자, 바로 이 지점부터 이야기가 정말 재밌어집니다. 과학자들이 정말 엄청난 걸 발견했거든요. 바로 강아지들 몸 안에 숨겨진 나침반의 존재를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핵심이 나옵니다. 이 모든 미스터리를 풀어버린 열쇠는 바로 지구 자기장이었습니다. 지구 자기장인 안정적인, 그러니까 차분한 날에는요, 그 제멋대로였던 방향성이 완전히 사라지고 갑자기 뚜렷한 패턴이 나타난 거예요. 강아지들이 놀랍게도 몸을 남쪽 아니면 북쪽, 즉 남북축에 맞춰서 정렬하는 걸 훨씬 더 좋아했다는 거죠. 마치 작고 털 복슬복슬한 나침반 바늘처럼요. 이거 진짜 엄청난 발견이었어요. 강아지들이 지구의 자기장을 느낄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결정적인 증거는 자기장이 차분하지 않은 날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보면서 드러났죠.
그렇다면 이 보이지 않는 자기장이 막 흔들리고 불안정할 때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자기장이 흔들리는 뭐 일종의 자기 폭풍이 부는 날에는요. 그 신기했던 남북 정렬 패턴이 그냥 완전히 사라져 버렸어요. 강아지들은 다시 예전처럼 아무 방향으로나 뱅글뱅글 돌았죠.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강아지들이 적극적으로 자기장을 이용하고 있었는데 그 신호가 흐릿해지니까 방향을 못 잡게 된 거예요.
아마 지금쯤 "어? 우리 집 강아지는 안 그러던데?" 하고 고개를 갸웃하는 분들 계실 거예요. 네, 바로 이 자료가 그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지구 자기장은요, 우리가 활동하는 낮 시간 동안 딱 20% 정도만 안정적이라고 해요. 나머지 80%의 시간은 계속 불안정하게 흔들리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강아지랑 산책 나가는 시간 대부분은 강아지의 몸속 나침반이 지지직거리는 신호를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혹시 옛날 라디오 주파수 맞춰본 적 있으세요? 신호가 깨끗하게 잡히면 음악이 선명하게 들리지만 신호가 약하고 지지직거리면 그냥 시끄러운 소음만 들리잖아요. 강아지들도 똑같은 거예요. 이 자기장의 잡음이 너무 심할 때는 아예 방향을 맞추려는 시도 자체를 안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와, 진짜 신기하다 싶으면서도 한편으론 그래서 이게 뭐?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아니, 볼일 볼 때 방향 맞추는 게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냐고요? 그런데 사실 이 발견은 단순히 강아지 키우는 분들을 넘어서 우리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의미를 던져줍니다. 이 능력을 과학적인 용어로는 자기 수용이라고 불러요. 쉽게 말해서 동물이 자기장을 느낄 수 있는 여섯 번째 감각, 그러니까 육감 같은 거죠. 새나 바다거북 같은 동물들이 이 감각을 이용해서 머나먼 길을 여행하거든요. 말 그대로 몸에 달린 천연 GPS인 셈이에요.
그럼 이 발견이 도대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자, 첫째, 우리 집 강아지에게 이런 특별한 감각이 있다는 걸 측정 가능한 데이터로 증명한 첫 번째 사례라는 점이에요. 멀리서도 집을 찾아오는 강아지들의 놀라운 귀소 본능이 바로 이 능력 때문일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고요. 그리고 둘째, 과학계의 아주 오래된 수수께끼를 풀어줄 실마리가 됩니다. 왜 예전에는 이런 동물들의 자기감각 실험이 자꾸 실패했는지, 그 이유가 어쩌면 연구자들이 그냥 운 나쁘게 자기장이 흔들리는 날 실험을 했기 때문일 수도 있다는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다음에 우리 강아지가 볼일 보기 전에 그 작은 춤을 추는 걸 보시거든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오늘 이야기를 꼭 기억해 주세요. 그냥 이상한 버릇이 아니에요. 우리 인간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방식으로 지금 지구와 교감하고 있는 겁니다. 거대한 자연의 힘에 자기 자신을 맞추고 있는 아주 경이로운 순간인 거죠.
생각할수록 정말 궁금해지지 않으세요? 강아지들한테 이런 숨겨진 감각이 있다면 또 어떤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과 함께 사는 반려동물은 우리 몰래 어떤 또 다른 비밀 초능력을 숨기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의 재미있는 상상 아래 댓글로 꼭 좀 남겨주세요. 정말 궁금하거든요. 그리고 오늘 이 신기한 미스터리를 함께 파헤치는 시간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나올 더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위해 구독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